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맨체스터 시티가 무려 100건이 넘는 재정 규정 위반 혐의로 독립위원회에 회부됐다고 합니다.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발표를 통해 맨체스터 시티가 스폰서십 수익과 경영 비용을 비롯하여 구단의 재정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지 않아 독립위원회에 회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BBC는 맨체스터는 지난 2009년부터 2018년 사이 100건 이상의 재정 규정을 위반한 혐의를 받고 있고 위반 사실이 확인된다면 벌금은 물론 승점 삭감을 비롯해 최대 퇴출 징계까지 내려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사무국의 발표에 놀랍다고 밝히며 공정한 조사를 통해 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를 제외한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팀 빅6는 맨체스터 시티의 퇴출을 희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만약 퇴출된다면 토트넘 핫스퍼는 4위에 올라 다음 시즌 챔피언스 리그에 출전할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8일 수요일 오전 영국 매체인 스카이스포츠에 따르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리버풀, 아스널, 첼시, 토트넘 홋스퍼 등이 EPL 재정 규정을 위반한 맨체스터 시티의 제명을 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맨체스터 시티의 재정 규정 위반 혐의가 사실로 밝혀진다면 EPL에서 퇴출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으로의 맨체스터 시티가 어떠한 처분을 받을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이상 팩트사커의 팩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엄청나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